안녕하세요, 리리예요. 오늘 아침엔 주식 보니까 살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전에 이제 주문 걸어놨던 것들이 체결이 돼서 수익은 조금 있었는데 주식을 거의 하지 않았고 대신에 이렇게 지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차트에 관한 책인데요. 제가 차트 위주로 주식을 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알고 있는 게 모르는 것보단 나을 것 같아서 공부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페를 갈 수가 없으니까 너무 카페가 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카페 음악을 틀고 녹차라떼를 타와서 카페 분위기를 내고 있습니다. 카페 가고 싶다. 이 옷은 되게 보풀이 일어나고 너무 오래 입어서 엄청 헐었는데 제가 처음 연극 입봉했을 때 입었던 의상이에요. 그래서 추억의 그런 옷이어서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요즘도 가끔씩 입고 있어요. 제가 먼지 알러지가 있어서 마스크를 끼고 할게요. 끝! 제가 최근에 경찰서를 다녀왔어요. 최근 브이로그 영상에 악플이 달렸었어요. 제가 어디선가 그런 악플이 달리면 신고가 가능하다는 거를 봤었어요. 그래서 자세하게 찾아보니까 그게 모욕죄로 고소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경찰서에 가가지고 고소를 진행을 하고 왔습니다. 눈이 오는 것 같은데?
그것들을 이제 출력을 해서 경찰서에 제출을 하고 왔고, 경찰서에서 이제 해준 말은 담당 이제 경찰서가 배정이 되면 연락을 준다고 했었고, 그리고 그 악플을 쓴 사람이 누군지 찾게 되면 그 사람이 이제 사는 지역에 또 담당 경찰관이 배정이 되고 그래서 연락을 주겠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더라고요. 현재는 경찰서에서 연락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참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주식에 대한 좀 지식장벽을 낮추고 주식을 처음 하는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하는 그런 좋은 마음으로 시작한 유튜브에서 안 좋은 댓글이 달리고 기분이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좀 더 생각을 해보니까 사실 그 사람은 지나가는 사람이잖아요. 내 구독자도 아니고 중요한 거는 저를 구독해주신 백오십 명 가까운 그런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있어서 중요한 거지, 이런 생각을 해서 극복을 하게 되었습니다. 단지 어떤 사람이 그랬나 좀 궁금하기도 하고, 만약에 연락이 닿는다면 왜 그랬는지 좀 물어보고 싶어요. 근데 저는 이제 완전히 괜찮은 그런 상태입니다. 저는 오랜만에 이렇게 나갈 준비를 조금 했어요. 오늘 한의원에 가는 날이라서 한의원 들렸다가 볼일 다 보고 오려고 합니다. 같이 가시죠.